자, 이번 시간에는 git branch, 이 remote branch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GitHub이 이렇게 있는데 이 GitHub의 origin에 저장소가 있는데 여기 이제 가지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얘는 이제 마스터 가지고, 얘는 dev 가지고, 얘는 토픽 가지예요. 가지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점이 하나 찍혀 있고 로고가 M1, 여기 점이 적혀 있고 D1, D2, 여기 점이 쭉 찍혀 있고 T1 이렇게 돼 있다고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local에다가 얘를 동기화 시키려고 이제 local에서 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명령어들이 이렇게 있죠. 첫 번째로 git init, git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git remote 연결하겠습니다. origin이랑. 요렇게 딱 되는 순간 이제 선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요 선이. 이걸 이제 저는 보통 항상 byte stream이라고 불러요. 바이트가 흘러나오는 stream이라고. 이 선이 만들어졌고요. 그럼 양 끝단에 자바 배우신 분 알겠지만 버퍼가 달리겠죠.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연결을 하고요. 연결이 되고 나면 지금 그냥 연결만 된 거니까 그냥 선만 연결된 거예요. 이게 내가 local 저장소고요. 자, 이 상황에서 내가 세 번째로 해야 되는 게 이제 여기 있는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야 되잖아요. origin에 있는 데이터, 요 데이터들 있잖아요. 얘랑 얘랑 얘에 대한 것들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 이 다운로드 받는 게 뭐냐면 git fetch origin이에요. Git fetch origin. 자, git fetch origin을 하게 되면 fetch가 이게 다운로드거든요. 다운로드 명령어인데 origin에 있는 거 내려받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이제 이 local 저장소에는 branch가 하나도 없는 상태예요. 이런 branch가 없죠. 지금 master, topic, dev 이런 branch가 없는 상태에서 다운을 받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Branch를 만들고 다운을 받을까요? 그게 아니라 뭐가 생기냐면 이 remote branch라는 영역에 쟤를 동기화시켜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딱 생기는 거죠. Remote branch에 fetch를 하는 순간 빵, 빵, 빵. 그리고 여기를 마스터, 여기를 dev, 여기를 토픽이라고 하고 여기 점 찍히고 여기 점 두 개 찍히고 M1, D1, D2 여기 점 찍히고 T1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딱 돼요. 됐나요? 그럼 이제 fetch를 했으니까 다운이 완료가 된 거죠. 요 상태가 됩니다. 실제 로컬 저장소에 동기화가 되진 않아요. 됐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거 보면 잠시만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이렇게 돼 있는 상태니까 네 번째로 내 로컬 저장소에도 branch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이제 마스터를 동기화할지 develop을 동기화할지 토픽을 동기화할지는 이제 결정을 하면 돼요. 다운 다 받았으니까 이건데 지금 결국 이 전체 영역이 이 내 우리 집에 있는 로컬 컴퓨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다운은 받은 거예요, 이미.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마스터를 동기화시키고 싶잖아요, 내 로컬 저장소에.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처음으로 해야 되는 게 마스터 가지를 만들어야 돼요. 가지 어떻게 만들죠? Git branch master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가지를. 가지를 만들면 얘가 생겼잖아요. 얘가 생긴 상태에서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 이 친구를 여기에 동기화시키면 되니까 즉 merge를 해야 되겠죠. 머지. 그래서 내가 체크아웃해서 master branch로 간 다음에 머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이제 이렇게 들고 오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걸 여기다가 탁 들고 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develop을 들고 오고 싶으면 D 이걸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7 해서 branch 생성하고 dev를 그 다음에 체크아웃하고 저 develop 쪽으로. 그 다음에 merge 해야 되겠죠. 요렇게 하면 이게 점이 찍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이제 귀찮으니까 여기서 이 마스터 있잖아요. 마스터. 요거를 하는 방법이 뭐냐면 요거까지 하는 방법, 요까지요. 요거 만드는 방법. 이게 뭐냐면 그냥 요 명령만 치면 끝이 나는 거죠. Git clone. 엄청 편하죠. 끝이에요. 그럼 나머지 develop이랑 저 topic은 내가 branch 하나 만들어서 체크아웃해서 merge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branch 하나 만들어서 체크아웃해서 merge하는 것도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Git checkout -b 해서 dev 만들면서 origin에 dev라고 하면 이 origin의 dev가 뭐냐면 origin이 얘거든요. 얘가 origin이에요. 요 부분이 origin이 돼요. 그 origin에 있는 dev는 얘죠. 얘를 다운받아서 여기에다가 동기화시키는 거죠. 이렇게 명령어를 많이 쓰죠. 그래서 원래 원리는 이 전체가 이 원리인데 이게 원리인데 이렇게 잘 안 하고 이렇게 하면 힘드니까 처음에는 git clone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새로운 가지는 2번 방식으로 해요. 그래서 git clone을 할 때 모든 가지를 다 동기화시키진 않거든요. 메인 가지 혹은 마스터 가지만 동기화를 시켜요. 메인 혹은 마스터 가지만 동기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체크아웃 하면서 dev branch 만들고 거기다가 origin에 있는 걸 동기화시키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혼자서 쓰고 있는 게 아니면 여기에다가 누군가가 push를 해서 여기 T2가 생겼잖아요. 아니. push를 해서 여기 D3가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 D3가 생겼는데 여기는 D3가 있죠. 근데 여기는 D3가 없단 말이에요. 맞죠? Remote branch에는 D3가 없죠. 그럼 remote branch에도 D3 만들려면 뭘 해야 되냐면 fetch를 해야 돼요. Fetch origin이라고 하면 저 GitHub이랑 이렇게 동기화가 돼요. 실제로 동기화가 되는 건 얘지 local이 아니죠. 그러면 이렇게 동기화되고 나서 내가 여기다가 이제 옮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develop 가지로 체크아웃해서 얘를 merge해야 되겠죠. 얘를 merge할 때 얘는 이름이 뭐냐면 origin dev예요. 얘는 origin의 dev겠죠. 마스터 얘는 origin의 master고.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제일 많이 씁니다. fetch로 해서 전체를 동기화시키고, fetch는 이게 전체 가지를 동기화를 시켜주거든요. 그리고 나서 필요한 것들을 머지 시키는 방식으로 많이 쓰죠. 근데 이게 명령어가 너무 많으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로는 최초에 Git에 있는 걸 가져올 때는 git clone이 제일 좋아요. 이렇게 가져와요. 두 번째로 git clone을 하면 그냥 어떻게 하냐면 이 마스터라는 가지만 내 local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나머지 가지들은 없고요. 어디 있냐면 wrapper branch에만 있어요. 여기. 실제 내 영역에 있는 게 아니죠. 아, remote branch. 여기는 이제 다 있다는 거죠. git clone 하면. 여기 마스터, 여기 dev, 여기 토픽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에는 얘만 들어온다는 거죠. master만. Git clone을 하면. 그럼 나머지가 필요하면 어떻게 해요? Git checkout -b 한 칸 띄우고 dev branch를 만듦과 동시에 여기가 이제 origin이라고 있잖아요. 이 영역을 origin이라고 해서 origin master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 보이는 내 local 저장소에 remote branch를 동기화시켜 놓는 요게 뭐냐면 fetch라는 명령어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럼 git clone을 하면 fetch가 된다는 거죠. Fetch origin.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 동기화를 시켰는데 체크아웃에서 이렇게 다 동기화를 시켰는데 누군가가 GitHub에다가 추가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제가 아니라 여러 명이서 같이 하고 있을 때 누가 여기다가 추가를 하게 되면 이 추가된 M2는 여기에 동기화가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 동기화하려면 또 어떻게 하면 돼요? Fetch origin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동기화가 돼요. 근데 여기는 동기화가 되지만 실제 내 local에는 여기는 동기화가 안 됐기 때문에 merge라는 걸로, merge를 해서 가져오는 거죠. 됐나요? 아니면 이제 그냥 이렇게 하기도 하죠. 누군가가 여기 이제 세 번째로 M3를 만들었잖아요. 그럼 여기 또 동기화 안 돼 있죠, M3가. 그럼 어떻게 하냐면 그냥 여기서 master branch로 가서 branch로 체크아웃 해가지고 체크아웃 해가지고 거기서 그냥 한 방에 fetch하고 나서 merge 하는 게 아니라 귀찮으니까 그냥 git pull origin master를 그냥 바로 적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실제 어디서 다운받는 거예요?
Git pull origin master는 이 remote branch에서 들고 오는 건 맞는데 이 git pull이라는 게 이 pull이 두 가지잖아요. fetch하고 나서 merge라는 이 두 가지 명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 fetch를 해서 동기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merge를 하는 거죠. Pull은 두 가지를 같이 해주는 거죠. 되셨나요? 요 개념 좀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면 앞으로 이제 이해하는 게 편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실전입니다. 이제 다음 강의부터가 시작이에요. 다음 강의부터 혼자서 개발하는 방법. 두 번째로 소규모 팀에서 개발하는 방법. 세 번째로 대규모 팀에서 개발하는 방법. 이 방법들이 다 조금씩 달라요. 왜 다르냐면 이 회사는 이렇게 쓰고 저 회사는 저렇게 써서 다른 게 아니라 개념적으로 보면 이 정도만 하면 된다는 걸 제가 좀 개념적으로 알려드리려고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네 번째로 이 기여하는 오픈소스 기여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요까지 해서 요 네 가지를 이제 시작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이 지금까지는 그냥 일반적으로 Git이 뭔지 그냥 배운 거예요. 배웠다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여기서부터 어떻게 하는지, 아, 진짜 회사들은 이렇게 해야지 개발을 할 수 있겠구나. 어떻게 보면 이제 실무를 배우는 거예요. 다음 시간부터 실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